덮친 거예요. 그 자리에서 붙잡고 도망치는 두 명을 쫓아서 모두 뛰쳐나와 버렸어요. 순식간에 당구장은 DB경찰청 사람들 현장이 돼버렸어요. 정신이 멍하니 서 있는데 뒤늦게 주인 형이 외쳤어요. 아씨! 당구비! 형이 열받아서 씩씩대길래 그래도 신기한 일 겪었으니 됐다며 위로하고 있는데 다시 벌컥 짜장면! 야, 진짜! 씨. 저희는 형한테 진통제 한 대씩 맞고 허락을 받았어요. 집밥도 잘 못 얻어 먹고 다니던 처지라 몹시 기분이 좋았죠. 아싸! 고마워요. 짜장면 먹자, 짜장면 먹자. 룰룰랄랄랄랄. 그때 형이 말했어요. 야! 그럼 니들 둘이 8그릇 다 먹을 수 있어? 8그릇을요? 안 되죠. 곱빼기도 있는 것 같은데. 니들이 8그릇 다 먹으면 소원 하나 들어줄게. 진짜요? 그럼 무슨 소원이든 다 들어줄 거예요? 못 믿겠으면 내가 여기 사인해 놓을 테니까 소원 미리 적어. 알았어요. 도전! 이건 또 뭐 8그릇 둘이서. 우리는 미리 종이에 소원을 적어놓고 짜장면 8그릇을 도전했어요. 두 그릇까지는 잘 먹었는데 세 그릇째부터 넘어가진 않더군요. 겨우겨우 넘기고 네 그릇째가 되니 토가 나올 것 같았어요. 너가 난 더 못 먹어. 포기할 것 같아. 포기할래. 안 돼 임마. 이때까지 먹은 게 아깝잖아. 우린 할 수 있어. 힘내. 한 그릇만 먹으면 되잖아. 면발이 고무줄처럼 느껴졌어요. 한 젓가락 먹고 올라오는 거 참고 한 젓가락 먹고 올라오는 거 다시 삼키고 정말 배가 찢어질 것 같은 고통을 참아내며 인간 승리 짜장면 8그릇 두 개 찍었어요.
우와, 대박이다.
와. 야, 이 독한 것들, 야, 그걸 다 먹냐? 진짜 죽을 것 같아. 그래도 해냈으니까 형 이제 소원 들어줘요. 그런데 이상하게 속이
본교 졸업하고 몇 년 있다 칠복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에게 연봉을 받기로 하고 반포의 모 회사에 취직됐다는 거예요. 현재는 양평에서 연수를 받는 중이고 칠복이는 무척 들떠 있었습니다. 조만간 소주나 한잔하자며 황급히 전화를 끊고 생각해보니 뭔가 이상했어요.
칠복이를 멀쩡한 회사를 보냈구나. 멀쩡한 회사라면 도대체 칠복이를 왜? 아니 도대체 왜? 여러 가지 정황 증거를 수집해온 결과 다단계 회사에 끌려간 것이 분명했어요. 여러 친구들에게 전화를 해서 칠복이 좋아하고 확인도 안 해보고 그냥 계획부터 세우느라 친구들도 웃긴다. 그런데 그날 저녁 칠복이한테 만나자는 전화가 온 거예요. 초라한 모습의 칠복이는 마치 나라 잃은 김구 선생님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 거기 다단계 회사 맞지?
응? 그게 뭐냐?
있잖아. 뉴스 나오고 사람들 잡아다가 물건 뭐 공개 파기하고 뭐 사기치고 뭐 그런 회사들 있잖아.
그런 게 있어? 몰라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진짜. 나는 남아갖고 1대1 설명도 들었는데 거기서 이해가 안 돼갖고 계속 아 그게 어떻게 되는 건데요? 아 모르겠대요. 아 모르겠대요. 제발.